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면역력을 강화하는데 도움이 되는 음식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건강한 면역 체계는 우리 몸을 질병으로부터 보호하는 데 매우 중요하죠. 그럼 어떤 음식들이 면역력에 좋을까요? 함께 알아보시죠. 첫 번째로 소개할 음식은 감귤류 과일입니다. 오렌지, 레몬, 자몽 등은 비타민C가 풍부해 면역세포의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매일 한 개의 감귤류 과일을 섭취해보세요. 두 번째는 마늘입니다. 마늘에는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있어 항균 및 항바이러스 효과가 있습니다. 요리에 넣거나 생으로 먹어도 좋습니다. 세 번째는 생강입니다. 생강은 항염증 효과가 뛰어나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차로 끓여 마시거나 요리에 활용해 보세요. 네 번째는 요거트입니다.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한 요거트는 장 건강을 개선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무가당 요거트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음식은 견과류입니다. 아몬드, 호두, 캐슈넛 등은 비타민 E와 건강한 지방이 풍부해 면역 체계를 지원합니다. 간식으로 즐기기 좋습니다. 이렇게 면역력 강화에 좋은 음식들을 알아보았습니다. 건강한 식습관과 함께 충분한 수면, 규칙적인 운동도 잊지 마세요. 오늘 소개한 음식들을 일상에 추가해 보시고 건강한 면역력을 유지하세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